레이 평탄화 후 레이 평탄화 전 레이 평탄화 원상 복구 방법입니다. 먼저 운전석 의자를 앞으로 당깁니다. 운전석 헤드를 끼워줍니다. 운전석 의자를 뒤로 밀어줍니다. 뒷좌석 헤드를 안으로 밀어줍니다. 조수석 의자를 올려줍니다. 조수석 헤드를 끼워줍니다. 버튼을 당긴 채로 조수석 뒷좌석을 올려줍니다. 버튼을 당긴 채로 운전석 뒷좌석도 올려줍니다. 레이 평탄화 복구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